네, 페루의 호르헤 차베스 국제공항입니다. 활주로에 난데없이 소방차 한 대가 나타났는데요. 그때 이 화면 오른쪽에서 여객기가 달려오더니 그대로 소방차와 충돌합니다.
와! 오! 뭐야?
불꽃과 함께 검은 연기를 내뿜기 시작하는 여객기. 소방차와 충돌한 뒤에도 통제가 되지 않는 듯 수십 미터를 달리다 가까스로 멈춰섭니다.
아. 야, 이거 대형 사고인데요, 이거?
네, 이 소방차와 충돌한 라탐항공 훌리아카행 여객기에는 이 승객 백이십 명과 승무원 여섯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공항 소방대원 두 명이 목숨을 잃었고요. 승객 스무 명가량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다친 승객 중에 최소 두 명은 중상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유, 사망자가 있군요. 아니, 그런데 활, 활주로에 왜 소방차가 저렇게?
네, 자세한 이야기는 라탐항공 씨이오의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들어보겠습니다.
Los motivos de dicho ingreso los desconocemos y son parte de la investigación. Lamentamos profundamente el fallecimiento de los dos bomberos.
네, 현지 시간으로 어제 공항 운영사 측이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당시 소방차는 사전에 계획된 비상훈련을 하고 있었다면서 활주로 진입을 위해 준비를 끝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시각에 여객기는 이미 이륙 허가를 받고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아,
어, 이런 가운데 어떻게 이 소방차가 활주로에 진입할 수 있었던 건지 의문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그러게요.
한편 호르헤 차베스 국제공항은 사고 수습을 위해 하루 동안 항공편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